반갑습니다. 위너스 주식투자그룹입니다. 자, 오늘 급등주 조건 검색기 어떤 종목이 떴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 검색기는 분양을 받으시는 겁니다. 예, 분양을 받으시는 건데요. 한번 분양을 받으시면 내 평생, 내 평생 계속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내가 컴퓨터를 포맷을 하든 내가 컴퓨터를 바꾸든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이사를 가도 상관이 없고 내 키움증권 아이디만 살아있으면 굳이 탈퇴만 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가입 조건은 키움증권 가능하신 분, 그리고 초보자분들, 초강추드립니다. 자, 초보자분들 초강추드리고요. 주식 공부하실 필요 전혀 없다는 거. 자, 그리고 오전장 매매 가능하고 정말 수익이 그 누구보다도 절실하신 분 쓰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 검색기는 백억을 들여도 진짜 못 만드는 최강입니다. 최강. 예, 이 검색기는 정말 어, 개인이 만드는 거, 일반 회사에서 만드는 거랑 완전히 틀립니다. 자, 개인이 만드는 거는 못 씁니다. 시중에 파는 오십오만 원에서 뭐 크게는 오백만 원까지 이런 검색기는 쓸 수가 없어요. 제가 왜 못 쓰냐 하냐고 단정을 지어드리자면 종목이 일단 개수가 많이 떠요. 거기서 내가 잘 잡으면 상한가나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이고 못 잡으면 손실이에요. 그렇지만 저희 검색기는 평균 네 개에서 다섯 개입니다. 예, 평균 네 개에서 다섯 개고 들어가는 것마다 다 들어가시면 돼요. 그만큼 굉장히 성공 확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굉장히 좋고, 어, 이 검색기는 초보자도 가능합니다. 예, 초보자도 가능한데 띵동 띵동 매수만 되면 바로 그때 매수만 눌리시면 매도까지 저희가 세팅을 다 해드립니다. 예, 여기 보시면 띵동 띵동 소리가 나거든요. 이때 매수만 눌리시면 돼요. 띵동 띵동 하면 탁 클릭하고 매수만 눌리시면 매도까지 다 되게끔 세팅 다 해드리고요. 저희가 차트 보는 방법, 그리고 매수하는 세팅, 매도하는 세팅 다 알려드립니다. 어떻게 알려드리냐면 저희가 원격으로 들어가서 회원이 컴퓨터에 다 심습니다. 예, 심고 설명하는데도 한 1시간 이상 걸립니다. 그냥 대충대충 하는 게 아니라 완벽하게 알려드리기 되기 때문에 거의 한 1시간 정도 걸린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익률로 따지자면 한 달 수익률 아무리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나오고 있습니다. 많이 나오면 이백 퍼센트까지 나오고요. 정말 초보다, 나는 아무리 못한다, 그래도 정말 삼십 퍼센트 이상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삼십 퍼센트 나옵니다.
예, 하루에도 삼십 퍼센트 이상도 나올 수도 있고요. 지금 한 달 단위로 따지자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나온다고 저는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고, 이 검색기 쓰시면 주식 공부 안 하셔도 됩니다. 예, 할 필요 없어요. 띵동 띵동 하면 바로 매수 눌리면 돼요. 예, 바로 매수 눌리면 되고, 어, 정말 쉽다는 점, 예, 정말 쉽다는 점 다시 한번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수익률은 뭐 말하면 입 아프고요. 예, 수익률은 말하면 입 아프고, 성공 확률 보시면 굉장히 높다는 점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뭐 참고 삼아서 보여드리지만, 예, 칠월달 수익률, 예, 칠월달 자, 주식장 너무 안 좋았어요. 완전 개판이었죠. 예, 칠월달 수익률, 팔월달, 예, 팔월달 수익률 회전율 보세요. 구월달, 예, 구월달, 시월달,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지금 십일월달이기 때문에 아직 나오진 않았습니다. 자, 수익률 이렇게 굉장히 좋다. 예, 굉장히 좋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은 아래 일 대일 카톡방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또는 여기 문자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검색기 쓰시는 분들이 얼마나 좋냐면, 쓰시는 분들이 저희한테 막 선물을 보냅니다. 뭐 회식하라고 회식비도 보내고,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십만 원짜리 스타벅스 기프트권을 보냈어요. 금요일날. 이거 진짜입니다. 실화입니다. 실화. 자, 이분뿐만 아니라 뭐 회식하라고 몇십만씩 막 보냅니다. 그만큼 좋다는 거죠. 예, 그만큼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거는 정말 수익이 그 누구보다도 절실하신 분, 예, 누구보다도 나는 절실하다. 자, 이런 분들 초강추 드리겠습니다. 예, 초강추 드리고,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시월 달부터 수익, 손실 전부 다 이렇게, 어, 자기가 직접 이렇게 해놨는데요. 어, 수익이 오천칠백, 손실이 천팔백 해서 삼천팔백 정도. 뭐 검색기 가격 뽑고도 남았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검색기 믿고 하시면 됩니다. 정말 대박입니다. 대박. 자, 해서 오늘 조건 검색기 삼월 삼일 어떤 종목이 떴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겹살 데이고요. 자, 어제도 한 종목이 떴습니다. 어제도 한 종목이 떴고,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오늘도 한 종목밖에 안 떴습니다. 예, 한 종목밖에 안 떴고, 종목이 이천오백 개가 되는데요. 거기서 조건 검색기로 가는 종목, 딱 확실한 종목 한 종목, 어, 이렇게 떠가서 들어가서 먹고 나오는 거는 정말, 어, 정말 이게 과학적으로 증빙이 되지 않으면 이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보통 검색기는 뭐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 뜨죠. 좀 많이 뜨면 삼십 개도 뜨고요. 뭐 거기서 잘 잡으면 수익이고 못 잡으면 손실인데, 저희 거는 종목이 정말 작게 뜹니다. 예, 작게 뜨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정말 하실 때, 어, 조건 검색기 정말, 어, 보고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가는 종목만 뜨기 때문에. 자, 오늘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오늘은, 어, 종목이 하나밖에 안 떴어요. 근데 첫 번째 종목이자 마지막 종목이고요. 자, 보시면, 자, 지금 녹화하고 있는 겁니다. 예, 녹화하고 있는 거고, 아홉 시, 자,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만 오천육백 원에 피씨 만 오천육백 원에 떴고요. 아홉 시 오십육 분. 자, 이 종목이 얼마까지 갔는지 보면 됩니다. 만 칠천삼백오십 원까지. 예, 막 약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 여기 차트 보시면, 어, 두 시, 한 시, 아, 두 시 삼십오 분에, 어, 최고가 만 칠천삼백오십 원까지 갔습니다. 뭐, 이건 수익을 무조건 낼 수 있었죠. 예, 수익을 무조건 낼 수 있었고, 어, 보시면, 어, 두 시 삼십오 분에, 두 시 삼십오 분에, 어, 지금 피씨 디렉트, 예, 피씨 디렉트죠. 자, 피씨 디렉트가, 어, 엄청, 예, 수익이 많이 나왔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자, 조건 검색기는 매일매일 인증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인증하고 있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아, 이게 정말, 어, 되는구나. 예, 안 되면 저희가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예, 저희가 뭐 안 되는 것 같고 뭐 하세요 뭐 이래 하지는 않고요. 정말 조건 검색기 한 달의 수익률이 백 퍼센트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예, 백 퍼센트 이상 나온다 보시면 되고, 어, 예를 들어서 수익률이 정말 작아도, 예, 작아도 뭐 백, 한 오십 퍼센트에서 뭐 팔십 퍼센트 이 정도는 충분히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참고로 이월 달에는 백 퍼센트 이상 달리다가 마지막에 너무 안 좋아져서, 어, 대략적으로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나왔죠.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나왔고, 검색기는 띵동 할 때 매수하면 됩니다. 띵동 띵동 할 때 바로 매수만 누르면 됩니다. 바로 매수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매도는 저희가 세팅을 다 해놓습니다. 자, 여기에 매도 세팅을 다 해놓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띵동 띵동 할 때, 띵동 띵동 할 때 매수는 자동으로, 자동이 안 되고 매수는 눌러줘야 됩니다. 예, 매수는 눌러줘야 되고요. 대신에 매도는 저희가 자동으로 되게끔 세팅을 다 해놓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정말 띵동띵동 할 때 매수만 눌러주세요. 매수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어제 오늘 해서 어, 지금 종목이 하나밖에 안 떴어요. 그만큼 뭐 장이 좀 아직 뭐 불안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예, 그만큼 장이 불안정하다 보시면 되고, 또 그만큼 성공 확률이 높다 이래 보시면 되고요. 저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가격은 세 배 올랐습니다. 예, 가격은 세 배 올랐어요. 이월 달에 하신 분들은 오르기 전 가격에 다 하셨고요. 어, 뭐 지금 하시는 분들 어쩔 수 없습니다. 세 배 올랐습니다. 예, 하실 분들은 정말 수익이 절실하다 하시다. 나는 원금 먹고 꼭 해야 된다. 나는 죽기 살기로 나는 하겠다. 뭐 이러신 분들만 연락 주세요. 예, 뭐 그냥 재미로 뭐 얼만지 뭐 그냥 재미삼아 물어보고 이런 거 안 좋아합니다. 예, 저희 그렇게 뭐 시간 많이 남아도는 사람들 아닙니다. 정말 수익이 절실하다. 나는 죽기 살기로 한번 해보겠다. 이런 분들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후기 한번 또 보겠습니다. 어, 오늘 한종목님, 예, 피씨디렉트, 예, 좀 종목명이 조금 생소합니다. 예, 피씨디렉트 육십육만 원 수익. 어, 호호마마님 이십육만 원 수익. 그리고 수익 조아님, 제일 나이 많으신 어르신 십일만 원 수익. 어, 존버용님, 예, 삼십이만 원 수익. 삼십 대 분이죠. 이분도 많이 까먹었죠. 그리고 콜라님, 자, 사십 대 주부 팔십일만 원 수익. 예, 팔십일만 원 수익이고요. 어, 그리고 지구무정님 오늘 이백십만 원, 예, 이백십만 원 최고라고 자기 써놨죠. 예, 이백십만 원. 자, 이것뿐만 아니라 지구무정님 매매 내용 한번 보시면 정말 대단합니다. 해서 오천만 원 수익, 이천팔백 손실. 예, 지금 전부 다 자기가 인증 다 해놨죠. 자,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익은 매일매일 나옵니다. 예, 매일매일 나오고, 어, 성공 확률은 굉장히 높다는 점, 예, 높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수익이 절실하시다는 분은 지금 올라가는 거 보세요. 피씨디렉트 올라가, 지금 벌써 올라가죠? 띵동 띵동 할 때 매수만 눌리면 됩니다. 딴 거 하나도 어려운 거 없어요. 매도는 다 세팅해 놓습니다. 매수만 깔끔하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예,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위너스 주식투자그룹 티비, 어, 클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